다시 가야겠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클랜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름은 시너지 되겠습니다. 와, 후, 네. 일단 시너지 클랜은요, 8레벨이고요. 그리고 가족 같은 분위기, 모든 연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채팅 확인, 가입 시 가입 인사는 지역, 나이, 연령, 그리고 클전 지원받고 가기, 채팅창 필수 확인, 공지 확인, 매너플레이, 철새는 사절합니다. 양심 지원 비율, 지원 비율과 접속률, 클전 성적에 따른 장로 및 공대로 승급. 이야, 이게 이렇게 체계적이네. 5레벨 이상 아처는 지원을 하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다른 분들은 5레벨이 안 되면 이렇게 쉬면 된다는 그런 배려가 되겠고요. 그리고 대표님은 11월, 예. 영웅 레벨 좋고요. 마을을 보면 독포탑 있나요? 독포탑? 짓고 계세요. 예. 그리고 예, 지금 부피를 늘려가고 계신데, 네, 업글 상태는 네, 요렇습니다. 말 멋있네요. 예, 말 멋있고요. 그리고 프로필도, 예, 쓰는 병력은 예, 요렇게 돼 있고요. 클랜을 보면 현재 인원수 37명, 공개로 되어 있고 트로피 조건이 1900인데 조금 낮춰주실 생각 없나요? 이러면 초보자들 들어가기가 무지 힘들 건데. 네, 요렇게 해서 1200, 1100 요렇게까지는 받아주실 수 있겠네요. 예, 받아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다른 공대분의 좀 프로필 하나만 좀 더 볼까요? 미스터 캉 분 보면, 네, 요렇게 10홀인데 영웅 업글 좋고, 마을을 보면, 네, 요런 분들이 공대로 있는, 네, 그런 클랜 되겠습니다. 시너지 클랜 좋아요. 아주 좋네요. 네, 요렇게 해서 클랜 소개 하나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너지 요 클랜. 네, 감사합니다. 후.